응원은 다른 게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쌤의 농업톡톡의 최쌤입니다. 오늘도 샤인 포도밭에 나와 있고요. 이 밭은 원래 2년 차고요. 작년에 이제 포도를 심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5월 8일 날 면나무 주간부에 찹쌀 풀덩어리 같은 것이 이제 나와가지고 농장주가 많이 당황했는데요. 그때의 상황은 사진으로 이제 참고를 하시고요. 사진 보시면 그 정도면은 깜짝 놀라시는 게 이제 당연하겠죠. 예. 그래서 일단 그 덩어리들을 제거하고 닦아 보니까 구멍이 이렇게 있었고요. 요 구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게 요 영상으로 잘 표시가 될지 모르겠는데 저기 보이시는 게 저게 구멍입니다. 그죠? 그 구멍에다가 이제 황토 유황을 좀 스프레이를 했더니만 까맣고 작은 벌레가 나왔습니다. 예, 그 벌레도 지금 사진으로 한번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구멍하고 까만 벌레하고 부산물 덩어리들을 이제 종합해 볼 때 나무 좀이라고 이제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나무 좀은 약하거나 죽은 나무에 성충으로 이제 월동을 해가지고 4월 상순부터 약한 나무를 골라서 이제 침입을 시작하고 피해 줄기 속에서 이제 알이나 유충, 번데기, 성충 단계를 이제 거치게 됩니다. 네. 근데 우리는 이제 느끼지 못하지만 이런 약한 나무들은 조금의 알코올 냄새를 풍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좀이 그 냄새를 맡고 침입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나무좀은 이제 암컷이 나무 주간부에 이렇게 구멍을 뚫고 들어가는데 피해를 받은 나무는 나무의 수세가 이제 급격히 쇠약해지고 심하면 결국 고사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 나무가 지금 고사 직전처럼 <laughs> 보이죠, 그죠? 급격히 쇠약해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 저쪽에 보시면 요 옆에 그래도 정상적인 나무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급격히 이제 쇠약해지고 심하면은 고사를 하게 됩니다. 나무 좀 피해를 얘기하기 이전에 1차적으로 나무 좀은 건전한 나무에는 접근을 안 합니다. 겨울철 동해나 여름철 가뭄 피해, 그리고 또 일소 피해 등으로 수세가 약해진 나무에 이제 침입을 하게 되는데요. 좀이 이제 침입을 해가지고 알에서 성충까지 대략 한 1, 2개월 정도 이제 걸립니다. 그죠? 날씨가 따뜻하거나 그러면은 이제 성충이 되는 시기가 조금 더 빨라지겠죠. 그래가지고 제1세대 침입을 해서 제1세대 성충은 대략 6월에서 이제 8월 정도, 그리고 2세대 성충은 9월에서 이제 10월 정도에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 침입을 해서 이 성충과 유충이 목질부를 갖다가 이제 갉아먹고, 그리고 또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유충이 먹이가 되는 공생균인 암브로시아균이라는 것을 이제 만들어내는데요. 그 균을 자라게 해가지고 이 균에 의해서 목질부가 부패돼 가지고 수세가 더욱 쇠약해져서 이제 고사가 촉진되는 것입니다. 일단은 이제 지금 수세가 이제 많이 떨어져 있고요. 눈이 지금 안 나는 것도 많거든요. 안 튼 것도 많아요. 그러나 이 농장주는 이 나무를 살려보겠다고 지금 이 구멍 속으로 주사기로 스미치온을 이제 살포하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수세 차이가 지금 많이 나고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이 집은 또 특이하게 이게 한 그루만 그런 게 아니라 한 10여 주가 지금 이런 현상을 지금 보이고 있어서 걱정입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충의 먹이가 되는 암브로시아균, 이게 균이 문제입니다. 이 성충과 유충이 갉아먹는 것도 문제지만은 이 균이 나무를 부패를 시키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다가 스미치온을 주사기로 이제 넣었는데, 그 균을 죽이기 위해서 또 살균제도 지금 넣어야 됩니다. 그죠? 네, 살균제도 지금 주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살균제 넣는 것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나무 좀 피해 요 균을 잡을 때에는 살충제하고 살균제를 같이 주사해서 넣어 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밭의 경우에는 이 농장주가 남는 이제 묘목을 갖다가 이렇게 중간에 심어 놨어요. 그래서 다행히 제 생각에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나무를 제거를 하고 옆에 건전한 나무 이거를 갖다 연장을 시켜서 이제 키우든지, 아니면은 이 심어놨는 중간에 요거 심어놨는 거를 새로 키우든지 하는 것이 이제 좋겠다고 이제 권해드리는데, 일단 농장주께서 이 나무를 살려보겠다고 한번 지켜보겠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무 좀은 건전한 나무를 가해하지 않고 수세가 약한 나무에 집중 가해하기 때문에 생육기간 동안에 비배 관리하고 토양 수분 관리를 철저히 해가지고 고온 피해도 없도록 하고, 그 다음 건조 피해, 건조 피해하고 동해 피해는 또 연관이 있죠. 건조하고 동해 피해를 갖다가 없도록 그렇게 나무를 잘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나무 좀 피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최쌤이었습니다.
최쌤.